만약 우리 회사에 오시게 된다면 어떤 각오로 생활하시겠습니까?
네, 저는 무엇이든 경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 회사에서 그 누구보다 열심히 배우고 경험할 것이며 또한 그 경험들을 잘 살려서 제 인생의 방향을 설정하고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자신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채연 학생부터 말씀해 주세요.
네, 어, 어, 저, 저의 장, 장점은 어, 시간에 대해, 아니, 시간 약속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만 모의 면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수고 많았어.
고생 많았어. 열심히 했어.
오늘 오늘 진짜 너무 열심히 했으니까 내가 매점 쏜다.
매점 가자. 매점 가자, 매점 가자.
채연아, 오늘 학교 끝나고 뭐해? 나랑 같이 떡볶이 먹으러 갈래?
어? 어? 나랑?
왜 오늘 학교 끝나고 약속 있어? 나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어. 너도 떡볶이 좋아한다 했던 것 같은데? 아니, 예전부터 너랑 친해지고 싶기도 했고. 같이 가자, 응? 응? 응?
아, 아, 알겠어.
아싸, 나 화장실 금방 다녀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채연아, 너 면접 연습한 거 맞아? 오늘 보니까 면접 연습 좀 더 해야겠더라. 어떻게 일 년 전이랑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
아, 미친, 너 일진이야? 왜 그래?
아니야, 나름 괜찮았어.
얘들아, 우린 떡볶이 먹으러 가야 돼서 먼저 가볼게. 뒷정리는 잘하고. 다들 내일 보자.
어, 그래. 야, 맛있게 먹어. 다음엔 우리랑도 같이 먹자.
아, 너네만 먹어? 부럽다. 우린 방과후 가야 되는데. 왜?
그래, 나중에 먹어줄게, 너네랑도. 오늘 수고 많았어. 바이. 채연아, 우리 방송부 같이 안 해볼래?
유나야, 메모리 카드랑 준비 좀 준비 좀 해.
같이 가.
저 지금 아이큐랑 무역 영어랑 되게 그런 기분 좋고.
아, 그니까. 아침마다 버스 정류장에서 마주친대. 볼 때마다 성장학 면접나대 뭐 이런다니까?
진짜? 그럼 그 오빠도 이제 너 아는 거 아니야?
그러려나? 아, 몰라, 몰라. 와, 내 옆에 살짝 서봤거든? 이 설레는 키 차이라는 게 있잖아. 와, 나 진짜 죽을 것 같았다니까?
야, 먼저 말 걸어봐.
야, 근데 그거 어떡해.
일 학년? 그래, 좋을 때다. 신나지 일 학년? 한창 놀 때지 놀 때야. 근데 너희 나중에 후회하기 싫으면 미리 준비해라. 입시 장난 아니다. 그리고 방송 쪽으로 진학할 생각이면
야, 너 일로 와봐.
어?
어떻게 된 거야?
뭐 할 말 없냐?
아, 아니, 그게 운명적인 만남이란 게 있잖아. 딱, 딱 그런 뭔가, 아닌가, 있잖아. 나의 데스티니 막 이런 거. 키, 아.
손을 잡아버리라니까.
잡아.
아, 아니야.
잡아라.
나도 그러고 싶은데. 아, 몰라. 나대지 마라.
괜히 좋으면서 그래, 너?
아니.
애들 단톡방이야?
어. 아!
야, 괜찮아?
으.
야, 너 피나.
아.
야, 아프겠다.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야, 너 너무 피 많이 나는 거 아니야?
아.
야, 어떡해.
아, 아파. 아.
괜찮아?
네, 괜찮아요. 안 아파요.
피 뚝뚝 떨어지는데?
약국 내가 밴드 사갖고 올게.
감사합니다.
피 닦어.
아, 고맙습니다. 근데 저 아세요?
알지? 너 버스 정류장에서 맨날 나 쳐다보고 있었잖아. 너 귀엽네.
야, 뭐야 이거?
뭐냐? 대박. 이게
나,
이거 뭐야?
근데 손수건이 조금.
야, 이거 손수건 주려면 또 만나야 되는 거잖아?
야, 번호는 딴 거지?
아, 맞다. 어, 안 따는데 못 따는데.
뭐야, 하여간 겁나 허당이라니까.
아이, 두 번만 왔다간 무릎 다 나가겠네. 빨리 피나 닦아, 이 인간아.
아, 진짜.
줘, 죽어 그냥.
피는 언제 닦을 거야, 근데?
아, 따야지.
아, 근데 손수건이 조금 볼 때마다.
누구 취향이야?
좀 그분 취향이 좀. 아, 번호를 왜 안 땄어? 밴드는 있어, 근데?
야, 내 가방에 있으니까 빨리 갖고.
채연아, 내일 우리 동아리 있는 거 알지?
어? 야! 귀요미! 귀요미! 너 맞지? 너 맞지? 야!
어떡해, 어떡해! 아니, 왜 그래? 아니, 오빠 때문에 그러는 거야? 나는 뭐 연애도 하지 말고 너만 바라봐야 돼? 아니, 좀 그렇잖아. 그 오빠는 내 썸남이고, 애들도 다 내 친구고, 너도 내 친구.
너한테 친구 돼달라고 한 적 없는데?
됐다, 됐어. 말을 말자, 내가. 선생님, 저 일단 일 차는 합격했는데 이제 어떡하죠?
아, 우선 일 차 합격한 거 축하해. 근데 아직 확신이 안 선다 이거지?
네.
음, 초이야. 선생님이 늘 말하지만 최종 선택은 언제나 초이 너의 몫이야. 어떤 조언을 듣더라도 결국 삶을 살아내야 하는 건 너니까.
시작한 거예요. 따돌리고. 그러니까 극단적 선택을 한 거죠. 이런 일들이 있으면 권군이 뭐 학교에 시- 말을 하면 하게.
딸, 아빠는 늘 우리 초이 편이야. 알지? 초이 내가 무슨 선택을 하든 아빠는 지지하니까 네 마음 가는 대로 한번 해봐. 넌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다 잘하잖아. 아빠랑 한잔 할까?
뭐래, 됐어. 아빠, 나 친구 좀 만나고 올게.
어, 다녀와.
나 이런 거 못 먹잖아. 너 아직도 고민하고 있어? 거기 일 차 합격했잖아.
아, 모르겠어. 이게 맞나 싶어. 이 차도 붙을지 아직 모르겠고.
에이, 걱정할 게 뭐가 있어. 일단 이 차 준비 빡세게 해. 상담생도 똑같지? 결국 결정은 너가 하는 거야. 어쩌고 저쩌고. 하휴, 사람들이 다 그래. 결국 본인이 책임질 말은 안 한다니까. 아, 따뜻한 척 위하는 척 하지만 벽 같아, 그런 말 하는 사람들.
아, 난 또 욕하는 줄. 아, 모르겠다, 모르겠어. 그냥 누가 정해줬으면 좋겠어. 너 여기 여기 가. 너 이렇게 이렇게 딱.
힘들다고 버티고 애쓰고 그러지 마. 너 안 버텨도 되고 애 안 써도 돼. 너 하나쯤은 연희가 목에 살린다.
어? 그러면 나 연애도 하지 말고 시집도 가지 말고 너랑만 살라고?
야이씨, 일 년이 넘도록 고백도 안 하고 썸만 타는. 하, 야, 그거 남자 새끼 맞냐? 그 인간이랑 아직도 연락해?
연락은 해.
야, 당장 접어. 이 언니가 이번 주 주말에 소개팅 시켜준다. 너 아직 쓸만해. 이뻐.
아, 아직? <laughs> 아직? 야, 내가 지금 몇 살인데 아직 괜찮대, 아, 진짜.
주름도 생기고 팔자주름에.
아, 야, 너도 같은 나이잖아.
아우, 야. 아, 야.
내가 팔자주름 있으면 너도 팔자주름 있고.
아니, 너 진짜 모공도 생기고, 야, 너 화장 바꿔야겠다.
아니, 아니. 모공은 생기는 게 아니라 원래 있는 거지. 알면서 말.
아니야, 너 넓어졌어.
음, 반사.
야, 야, 너무 잘 보인다, 야.
자기소개. 아니야, 자기소개.
야, 요즘 외롭지? 옆구리 시리지? 아, 야, 이 언니가 안아줄게. 야, 들어와, 들어와.
하, 하, 답답한데 시원해.
응? 이건 또 뭔 소리야?
너는 항상 답이 나와. 근데 해결은 하나도 안 돼. 그래서 답답한데 시원하다고.
아마. 나는 끝까지 있어줄 거야, 네 곁에.
면접 준비는 잘 돼가?
음, 음, 그렇지 뭐. 그냥 준비하고 있어.
어이구, 우리 귀요미 요즘 많이 힘들었겠네.
그놈의 귀요미 귀요미. 오빤 삼 학년인데도 안 힘들어?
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할 말 있는데.
할 말? 뭔데?
어, 사실 이제 진짜 제대로 공부해야 될 것 같아서.
아, 그래서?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오빠, 우리가 무슨 관계였지?
힘들면 아- 안 기다려도 돼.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아, 미안해서 그러지.
지금 헤어지자는 거지? 아니, 근데 우리 아직 제대로 만난 적도 없는데 헤어지자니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린 이별이 성립이 안 돼, 이 오빠야.
미안해. 나도 사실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
와, 만나지도 않았는데 이별하는 기분이네. 아직 딱 기다려. 결정은 내가 한다.
야, 저번에 가자고 오빠들 너무 잘생기지 않았니? 진짜 내 말이 너무 잘생겼잖아. 그니까 말이야. 내 지금 미쳐버릴 뻔했다. 또 안 와?
일 학년? 좋을 때지. 나도 일 학년 땐 예뻤는데. 많이들 놀아, 이쁠 때. 근데 니들도 나중에 후회하기 싫으면 미리미리 준비들 해라. 입시? 그거 장난 아니야. 특히 방송 쪽으로 진학할 생각이 있어서 우리 동아리 온 거면. 어, 근데 왜 여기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이 노래가 녹색지대의 준비 없는 이별이야.
어? 대박! 어떻게 맞췄어? 아니, 노래를 어떻게 다 알아?
아빠 젊었을 때 취미가 엘피 모으고 음악 듣는 거였잖아. 또 더 젊었을 때는 밴드하고 막 공연도 하고 그랬어. 너 아빠 사진 봤잖아.
와, 신기하네. 근데 왜 음악 계속 안 했어?
그냥 그때는 뭐 하고 싶다고 다 할 수 있는 시대는 아니었으니까. 할머니가 너 음악해서 뭐 먹고 살래? 그렇게 반대가 심했거든. 뭐 그때는 그런 분위기였지. 그리고 아빠도 금방 정신을 차렸고.
아우, 정신 차리지 말지. 아빠 음악 진짜 잘하는데.
괜찮아, 아빠는. 대신에 우리 초이가 너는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했으면 좋겠어. 나중에 후회하지 않게.
뭐야, 아빠 요즘 꼰대처럼 야, 요즘 세상 얼마나 좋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 수 있고 뭐 이런 거야? 그거 되게 꼰대 아닌 척 꼰대질하는 소리야, 아빠. 어디 가서 그런 말 하지 마.
그래, 네 말이 맞다. 요즘 애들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사는, 사는 게 참 부러웠었는데, 초, 우리 초이 너를 보니까 그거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아. 네 선택을 존중한다라고 말하는 게 좀 미안하기도 하고, 또 무책임한 말 같기도 하고.
음, 그래도 우리 아빠 완전 꼰대는 아니네. 모르겠어, 어려워.
그냥 아빠가 할 수 있는 말은 조금 돌아가도 괜찮다. 돌아가는 길도 결국은 길이잖아. 좀 더 빠른 길, 맞는 길 찾으러 아둥바둥 하는 것보다 돌아가는 길에서 이런 저런 거 마주하며 배우는 게 더 많을 거야. 그렇게 쳐다보지 마. 아빠 숨 막혀.
숨이 왜 막혀?
너무 이뻐서.
아, 뭐래, 아빠. 아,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근데 딸, 아직도 그 친구 옆에 있어?
아, 그렇게 찌질거릴 거면 진짜로 막 되지던가.
나만 사라지면 다 될 것 같은데?
하여간 죽을 용기도 없으면서 가만 보면 관종이라니까.
야, 가자.
매점 가자.
난 소세지.
너무 배고파.
소세지 먹자.
인천에 있는 한 고등학교 일 학년 여고생이 지난 구 일 새벽 아파트 칠 층에서 몸을 던졌습니다. 투신 직전 부모님과 담임 선생님에게는 휴대전화 문자메시지를 통해.
아빠, 채연이가 자꾸 나타나.
밥은 먹었어?
미안, 미안해 내가.
너 때문에 그랬던 거 아니야.
가려고? 안 가면 안 돼?
이젠 가야 될 것 같아.
끝까지 있어준다고 했잖아.
내 친구가 되어줘서 고마워.
가지 마. 아직 가지 마.
안녕.
소중한 사람들과의 만남, 이별, 그리고 또 이어지는 동행. 어디로 가는 것이 정답인지 아직 알 수는 없지만 깨닫게 된 것이 두 가지 있다. 첫째는 나의 길 위에 있는 사람의 손을 잡아줘야 한다는 것. 그러면 동행이 된다는 것. 둘째는 누군가와 동행하고 있는 길이 바로 나의 길이며 우리의 길이라는 것.
마지막 질문입니다. 우리 학교 학생이 된다면 어떠한 각오로 캠퍼스 생활을 할 생각이신가요?
네, 저는 우리 캠퍼스에서 마주하는 사람들과 풍경, 그리고 제가 느끼는 기쁨과 슬픔, 환희 등 그 모든 소중한 순간들의 손을 잡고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